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수원 삼성 블루윙즈 감독을 맡고 있는 서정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에프에이컵을 우승하시면서 페어플레이 상도 함께 받으셨는데 감독님께서 생각하시는 페어플레이 정신이란 어떤 건가요?
고의적으로 상대를 해치거나 그런 행위들은 절, 절대로 해서는 안 되거든요. 저도 우리 선수들한테 강조하는 부분들이 바로 그런 부분들이에요. 우리가 같은 동료이기 때문에 같은 동료도 또 어, 배려도 해주고 좀 지켜줄 거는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바로 페어플레이 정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이번 시즌 초반 수원의 경기력이 안 좋았는데 선수들에게 경기력 외에 어떤 멘탈적인 조언을 해주셨는지 궁금합니다.
가장 많이 하는 게 멘탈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네가 부족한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더 어, 땀을 많이 흘려야 된다라고 이제 충고를 많이 하는데, 그런 부분을 잘 알고 그런 선수들이 이제 또 다음 게임 가서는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거고요.
선수 시절 혹은 감독 생활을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어떤 경기였나요?
선수 시절에는 뭐 월드컵 때 뭐 스페인전에 아니면은 우리 한일전 도쿄 대첩 때 뭐 그런 큰 경기들이 생각이 많이 나요. 통쾌함, 뭐 그런 적지에서의 그런 비수를 꽂고 우리 팬들에게 같이 공유하면서 이렇게 기뻐할 때가 가장 기뻤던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요번에 또 우승했을 때 <laughs> 예, 정말 기뻤고요. 예.
감독님께서는 선수들의 인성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유럽의 그런 스카우터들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바로 인성이에요. 선수의 인성인데, 인성이 상당히 올바르게 갖추고 있는 선수들은 정말 그 롱런을 해요. 성장이 더 비교할 정도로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상당히 좀 과격하거나 그런 선수들은 분명히 사고가 상, 항상 끊임없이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스타라는 선수라고 할지라도 그런 선수는 오래 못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인성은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어린 선수들에게 승부조작을 권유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감독님께서는 승부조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그런 제안을 받은 선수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
정말 마음이 아픈 일이에요. 좀 안 좋은 쪽으로 빠진 선배들이 야, 이거 한번 뭐 해, 뭐 이러고 한 번만 해줘 라고 해서 운동선수들이 간혹 거기에 그냥 아, 저 선배가 너무 지금 어렵고 한데 좀 도와줘야 되겠다, 뭐 아, 이, 이, 내가 요거 한 번만 하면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우리 선수들은. 오히려 그게 이제 크게 큰 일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해서 어, 잘못된 선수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정말 해서는 안 되고 어, 그런 게 오면은 선생님도 계실 거고 아니면 부모님도 계실 거고, 예, 그런 분들에게 바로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어, 그런데 좀 빠져들지 않게끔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선수로서 그리고 성인으로서 성장해 나가는 과정에 있는 저희 고등학교 선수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 선수들이 가장 혈기왕성하고, 예, 또 유혹에 또 금방금방 이렇게 좀 빠져들고 하는 시기인데, 오히려 그런 생각할 때 좀 더, 어, 미래를 보고, 어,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차근차근히 계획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우리가 책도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명언집이라도 보면 아주 쉽게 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명언집의 한 페이지를 읽으면 거기에 대해서 음미를 하고 다시 이렇게 되새기고, 어, 자기를 마음을 잡아갈 수 있는 어떻게, 어떻게 보면 그런 좋은 팁이 될 수가 있고요.
본인이 하고 싶은 축구 스타일이 있는데 학교에서는 감독님의 스타일에 맞춰야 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친구들을 봤는데요. 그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코칭 스태프들이 어떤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떻게 이제 팀을 운영해 나가는 데 있어서 거기에 자기가 어떻게 아 이거는 아니야 라고 하면서 어, 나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라고 분명히 하는 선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일단 팀인데 그 선생님이 원하는 전술의 그 훈련에 어떻게 하면 내가 아, 집중을 해서 해야 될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자기가 무조건 아 나는 여기에 방법이 아니야 라고만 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다시 한번 생각해서 아 그럼 여기에 내가 좀 더 집중을 해야 되겠다, 훈련할 때 좀 더 어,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좀 고쳐 먹기도 해야 되고요. 내 자신에게 좀 땀을 더 많이 흘려야 돼요. 자기 노력이 필요해요. 누구나 다 열심히 안 하는 선수 없어요. 누구나 다, 다 땀을 흘려요. 그렇지만 얼마만큼 자기가 그 땀방울을 더 많이 흘렸느냐가 승패의 관건이라고 볼 수 있어요.
경기를 하다 보면 욕을 하거나 거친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을 만날 때가 있는데 그럴 땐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정말 그 운동선수들이 욱하는 게 되게 많아요. 까이면 화도 나고, 그건, 그건 누구나 다 사람의 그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있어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그랬을 때 그걸 참고 넘기느냐가 상당히 관건이 돼요. 내가 화가 난다고 다 표현하고 화, 화가 난다고 다 행동을 해버리면 그 선수는 절대로 큰 선수가 될 수가 없어요. 그거를 넘길 줄 알아야 돼요. 그게 바로 이제 멘탈이고, 그게 바로 이제 자기에서는 큰 기술을 또 하나 또 얻어가는 거죠. 뭐 여러 가지. 예.
운동을 하다가 부상을 당했는데 몸도 그렇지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듭니다. 어, 부상을 당하고 재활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궁금합니다.
나이가 서, 서른이 넘어서 십자인대가 끊어졌어요. 끊어졌을 때 솔직히 절망적이에요. 절망적인데, 근데 나는 그때 마음, 마음 먹기에 달린 것 같아요. 나는 이거 분명히 어, 빨리 회복을 시켜서 운동장에서 옛 모습을 찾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누구나 다 사고가 나고 누구나 다 큰 부상이 나면 되게 절망하잖아요. 그렇지만 마인드 컨트롤이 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거를 선수들이 자꾸 되뇌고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마음을 좀 단단하게 좀 먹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할 습관들이 있을까요?
나쁜 건 절대로 하지 말자. 술, 담배, 안 좋은 거는 절대로 안 했어요. 아, 청량음료 뭐 이런 것도 안 먹었어요. 정말로. 그렇게 안 좋은 거를 안 하면은 오래 할 수 있구나라는 거 내가 증명을 했어요. 그만큼 자기 관리를 잘하면 롱런을 할 수 있어요. 부상에서도 금방 회복할 수 있어요. 우리 어린 선수들은 우리나라의 큰 꿈이고 우리 한국 축구의 그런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좀 올바르고 바르게 좀 성장을 해서 대한민국 축구를 이렇게 짊어지고 갈 그런 대목으로 좀 성장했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 어, 고통스럽고 해도 그런 거를 하나하나 이겨나간다면 분명히 자기가 원하는 그런 목표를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선수들 좀 어, 힘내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